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찍는 거예요, 오늘? 아, 맨몸으로 오라 그래가지고. <gasps> 대박. 이걸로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 근데 너무 없네요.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makeup artist 서옥입니다. 모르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소녀시대를 십 년 정도 해오면서 현재 태연, 유나, 서연, 티파니 씨도 계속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 걸그룹 친구들 중에서는 아이즈원과 프로미스나인의 메이크업을 하고 있고, 훈훈한 윙크보이로 이제 저장? 워너원 출신의 박지훈 씨도 지금 제가 하고 있고, 굉장히 바쁜 와중에 다이소 제품들을 만났습니다. 네. 다이소 제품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퍼프 유명한 것도 얘기도 많이 듣고 브러쉬도 가성비 되게 좋다는 얘기를 들었지만 이미 제가 갖고 있는 게 너무 많아서 미처 다이소까지. 일단 케이스가 비슷한 걸로 봐서 같은 브랜드의 제품이 아닌가. 마스카라도 없는 것 같고, 아, 있네요. 일단 지금 이걸로 메이크업 해야 될 것 같은데 구성을 좀 일단 보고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컬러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데요? 토너 쿠션도 있고 비비크림도 있고, 혹시 아, 컨실러도 딱 하나. 아, 하나 더 주지. 다이소인데 너무 이시... 블러셔. 이거 까만 사람 절대 못 쓰는 블러셔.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섀도우 나쁘지 않아요. 섀도우 오 종. 헉, 예뻐요 이거. 브러쉬를 바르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정말 그냥 하나만 발라도 되고 애교살에도 써도 될 만큼 조금 밝긴 한데 예뻐! 이 펄은 단독으로 써도 발색이 어느 정도 있고 여기에 있는 섀도우를 바르고 추가로 믹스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펄 메이크업, 또 펄 장인 또 약간 이런 거 아니겠어요? 네. 아이라이너. 이거 왜 약간 사이펜처럼 어린 친구들이 막 한다는 붓펜. 어, 속눈썹도 있고. 아, 있을 거 다 있어요. 잠깐, 잠깐. 쪽집게! 속눈썹 어떻게 붙여요?
혹시 쪽집게 없으시면 면봉으로 어떻게 안 될까요?
그리고 파우더, 립 틴트. 음, 이게 아무래도 이 피그먼트 가루를 여기다 딱 넣어서 색깔이 그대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음, 너무 마음에 드는데? 다 가져갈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는 뭐냐면 화사하고 상콤하게 할 수 있는데 윤곽을 잡아주거나 피부가 어두운 사람을 만났을 때 지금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모델이 좀 하얀 분위기를 바라면서.
네.
일단 기초까지 바른 상태이고요. 아주 귀여운 비비크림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윙크걸 스키니핏 비비크림입니다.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얇게 편 다음에 라텍스를 사용을 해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얼굴에 붉은기가 있는 부분, 넓은 부분부터 외곽으로 펴줍니다. 그리고 라텍스로 두드리는데 이렇게 좁아지는 부분을 사용을 하시면 넓은 부분은 밀착시킬 수 있고 이렇게 좁은 부분은 이렇게 섬세한 작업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다 가려줄게 이십일 호입니다. 이 내가 썼던 기존의 베이스랑 조금 믹스를 해서 여기 조금 붉은기가 있고 잡티가 있는 부분에 이렇게 사용을 해줍니다. 여기 콧볼 약간 미세하게 못했던 부분들 이렇게 터치해서 메꿔주세요. 러블리 메이크업 아이브로우 펜슬 공사 다크 브라운, 공일 라이트 브라운. 일단 밝은 컬러로 눈썹의 쉐입을 잡아주고 이쪽 부분에 한 번씩 더 터치를 해서 입체감 있는 눈썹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공일 베이지 블러썸과 공삼 윈터 블러썸. 일단 가장 넓은 걸로 이 아이들을 이 대 일 비율로 섞어요. 눈을 떴을 때 섀도우가 보일 수 있어야 돼요. 여기 삼각존까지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요 앞에 있는 핑크 색깔 섀도우를 사용을 해서 애교살 부분에 한 톤 깔아줍니다. 위드피카 트윙클 펄 피그먼트. 기존 똑같은 요 브러쉬로 사용하면 가루 날림이 예상되기 때문에 여기 팁 브러쉬를 사용을 해줄 거고요. 손등에서 한번 양 조절 좀 해주시고 나서 여기를 한번 이렇게 누르듯이, 안 그러면 얼굴에 떨어질 수 있어요. 외곽은 살짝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잔여분들을 이렇게 탈락시켜 주시면 돼요. 가루 날림 조금 있습니다. 그치만 괜찮습니다.
아, 괜찮으시죠?
네. 정말 힘드네요. 지금 장소도 <laughs> 휴! 이렇게 조금 굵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렇게 브러쉬에 애기, 애기 많은 리퀴드를 묻혀서 눈을 뜬 상태에서 눈꼬리를 연장시켜줍니다. 칠게요. 속눈썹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나왔고 예뻐요. 붙인 게 훨씬 낫지 않니? <gasps> 아, 불사! 아, 불사!
깜짝아, 어떻게 된 거예요?
쪽집게가 있었으면 제가 되게 잘 뗐을 텐데 없어서 이렇게 뜯어졌어요. 그래서 속눈썹이 뒤에가 없어요.
여분이 없어서 접착제로 이렇게 잘 붙여보시면.
이런 일이 굉장히 허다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됐다. 음, 되게 잘 붙였어요. 이걸 붙일 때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두 개를 이렇게 합친다고 생각해서 뾰족하게 만들어 주셔야 두 개가 합쳐지면서 힘이 생깁니다.
입구에서 약간 양 조절을 해주시고요. 속눈썹이 짧지 않기 때문에 끝쪽보다는 이런 뿌리 쪽에 더 액이 많이 갈 수 있게 해줄게요. 그리고 손의 열을 이용을 해서 닥터지오 컬러랩 립스틱 코코 베이지 컬러입니다. 손등에 크림 블러셔처럼 미리 이렇게 발색을 해줍니다. 이렇게 손등에 한번 덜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더 손쉽게 바르실 수가 있습니다. 립은 아까 사용했던 라텍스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입술의 톤을 다운시켜 줄 건데요. 어, 입술이 이렇게 깨끗한 톤으로 정리가 돼야 내가 바르고 싶은 예쁜 컬러를 발랐을 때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이렇게 위드 피카 에센스 파우더 립 틴트 공삼 코랄 컬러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로 이렇게 손으로 톡톡톡톡 쳐서 발라줘요. 그리고 조금 더 진하게 하고 싶거나 집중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한 번 더 얹어두듯이 이렇게 두드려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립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 펄감이 있는 아이 메이크업과 촉촉한 느낌을 연출을 해서 어디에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돌 메이크업이었습니다. 어, 조금 힘들긴 했어요. 왜냐하면 평소에 제가 하던 도구들도 아니고 제가 느끼던 발색이 아니었기 때문에 힘들긴 했지만 저의 또 이제 스킬이 돋보이지 않았나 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고 다이소 한번 가보고 싶어요. 더 새로운 게 있을 것 같아서 또 다음에 추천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